한번 따보겠습니다. 오, 어우, 야, 여지없이, 어우, 뒤 소천엽처럼 조금, 어우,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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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났습니다. 아, 오늘 이거 가지고 가려면 개매대기 쳐야 되겠는데. 아니, 짠챙이 밭에 이렇게 좋은 게 나왔었나? 어우, 응? 짠챙이 밭에 이렇게 좋은 것이 나왔었다니. 그래도 여지없이 벌러지는 식사를 아주 하고 계시는구먼. 고마워. 내년에도 얼굴 좀 보자. 어, 여기 따고 왔는데 요렇게 저쪽에서 오니까는 요런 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죠? 방향이, 방향이, 예, 요런 데밖에 안 보이는 거야. 저쪽에서 넘어오다 보니까. 어, 여기 또 한 무댕기, 한 무댕기가 났습니다. 이제 점점, 아까는 높은 산에서 땄는데 점점, 어, 얕은 산으로 올수록에 씨알이가 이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씨알맹이가. 어, 그래도 단단해요. 아주 작아도. 큰 게 좋은 게 아니고 큰 거 보여달라 그랬는데 이 큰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이거 아주 단단하잖아요. 아주 쫄깃쫄깃한 게 식감도 이런 게 훨씬 좋고. 여기 또 한 덩어리 발견. 딸만한 거 한 덩어리 발견. 오, 아주 좋아. 어우, 벌러지 안 먹고 good, good, good. 벌러지 안 먹고 좋았어 아주. 여기도 한 덩어리 발견, 발견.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어, 오, 이거 써갖고 토닥토닥 해주고 톡톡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숨어 계셨구먼. 이렇게 숨어 계시면 아유, 아주 뭐 빈, 수관이 빈탱이야, 빈탱이. 한번 열어볼까? 이 안에 벌러지가 꽉 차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빈탱이야. 어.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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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또, 또 굴러갈라 그러네. 자꾸 굴러가면 하늘비 가방 굴리는 게 또 취미인 줄 알지. 자꾸 굴러가면. 어후, 여기. 아, 줄이 아니고 아주 그렇게, 어우, 요건 아주 싱싱합니다, 아주. 요건 아주 최상급. 최상급. 아, 아주 좋아요. 어, 아우. 벌써 만져도, 어우, 야, 최상급. 야, 내년에도 부탁해요. Good. 좋습니다. 어우, 여기 또 있었네. 여기 또 계셨었구나. 여기 또 계시는구나. 아주 좋은 것이. 어우, 으이씨야. 어우야, 야, 야, 야. 뭐 뿌리가 이렇게 튼튼하냐. 넌 나오셔. 불청객은 가셔, 이제.
토닥토닥. 고맙다. 고맙다. 어, 가방도 꽉 차고 봉다리도 꽉 차고, 이거 얇은 봉다리 이렇게 갖고 왔는데, 아우, 집에 가는 길에 이렇게 길에 이렇게 있으니 이거를 안 따갈 수도 없고, 아, 이렇게 길 옆에, 아, 등잔 밑이 어둡다고 길 옆에는 안 봤나 봐요. 이렇게 내려오다가 길 옆에서 딴 거만 이만큼이야. 아, 작은 거는 이렇게 톡톡 해주고, 이거 가져가려면 어, 고생 꽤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훤한데, 훤한 곳에, 등산로보다도 더 훤한 곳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르자마자 대물급. 어우, 이렇게 손으로 놔도 정말 저기까지 삼십 센티미터는 될 것 같아요. 어우, 여기 이렇게 놨고 어떻게 한 덩어리 달랑 났나? 오, 여기도. 와, 이건 가마솥 뚜껑이네. 가마솥 뚜껑. 가마솥. 어우, 이야. 어우, 잠깐만요. 썸네일 좀 찍고. 이렇게 보기만 해도 아주 대물. 정말 가마솥, 가마솥입니다. 가마솥. 어디 한번 따보겠습니다. 오, 어우, 야, 여지없이, 어우, 뒤, 소천엽처럼 조금, 어우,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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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차차차차, 어우, 아우, 벌레, 벌레가 아주 또 이렇게 이제 토닥토닥 해주고, 아우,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어우, 또 굴러갈 뻔했네. <laughs> 어우, 정말 징그럽게 생겼네. 징그럽게. 아, 그리고 이것도, 어우, 한 차네, 한 차. 한 차. 어우, 아주 벌써 지금 아주 벌레들이 이렇게 만찬을 즐기냐고 아주 정신없어요, 정신없어. 만찬을 즐기냐고 이렇게. 어우. 어. 여기도 아주, 어우, 한, 한 사, 오일 전에만 왔어도 아주 딱 좋은 사이즈였는데, 음, 한 뭉치 땄습니다. 또 한 덩어리 만났습니다. 한 덩어리가 아니고, 와, 여기 이렇게 수준급, 어우, 거기도 있고, 어우, 여기도, 여기도, 여기는 뭐 그냥 조그만 거네. 새끼, 새끼고, 어, 여기도, 여기도 있고, 이렇게. 근데 다 폈어요, 이렇게. 조금 해도, 어우, 아우, 여기는 더 커야 될 것 같아. 저거는 크그덩 오겠습니다. 크그덩, 크그덩 따고, 크그덩. <laughs> 아, 여기도 수준급이니까, 아유, 이건 뭐 이러냐. 아우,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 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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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굴러 떨어져 갖고, 아유, 다 밟아가지고, 아유, 이렇게 덜렁덜렁덜렁. 어우, 그래도, 그래도 수준급입니다. 또, 딸만한 능이. 아, 홀로, 홀로 능이를, 어우, 만났는데, 이 옆에 홀로가 아니군. 따블로 있군, 따블로. 따블로. 야, 어우, 딱 좋은 더블 사이즈, 더블 사이즈. 어우, 야. 어우, 어우. 아, 토닥토닥. 내년에도 부탁해. 줄 비슷한 거. 사이즈는 뭐 그, 그닥 좋지는 않지만, 솥뚜껑은 아니지만, 이렇게. 아, 여긴 벌써 다 썩었네. 다 썩었고, 어우, 요거, 요거 사이즈 좀 됩니다. 홀로 나와갖고, 어우, 야, 뿌리가 저 엘에이까지 뻗쳐졌네, 엘에이까지. 어, 어, 좋습니다. 토닥토닥. 톡톡톡.
톡톡톡 해주고. 어우, 여기 밟을 뻔했네. 밟을 뻔했어. 밟을 뻔했어. 이것도, 어우, 으이샤, 샤, 샤, 어우, 아, 이렇게 물, 물러앉는 건, 응. 아, 이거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을까, 이거? 아, 이렇게 물이 쭉쭉 나오고. 아, 요거는 그냥 묻어줄게요. 내년을 위해서 씨를, 씨로 놔두겠습니다. 씨, 씨, <laughs> 씨 바지로, 씨 바지로. 또, 요것도. 어우, 굴러가는구나. 굴러가는구나. 어우, 아, 최상급. 최상급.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이렇게, 이렇게 가랑잎을 완전히 뒤집어 쓰고 나온 줄능이. 야, 어우, 야, 이 밑에. 어우, 여기까지. 이렇게 가랑잎을 뒤집어 써가지고, 어우, 잘 안 보이나 봐요. 어떻게 이렇게 떼능이가, 떼거지능이가 이렇게 살아 있었습니다. 저쪽으로 해서, 여기로 해서, 이렇게. 자, 채취 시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거 뭐, 어우, 무대기래 갖고, 어우, 야야, 굴러간다, 굴러가. 최상급. 어우, 벌레 하나도 안 먹은 최상급. 어우, 여기 뭐 나무, 나무를, 나무 좀 치워볼게요. 으라, 어우, 이야. 이 왜 통나무가 들고 올라왔나 했더니, 어우, 이 능이가, 능이가 아주 들, 들, 들어 올렸네. 아주 들어 올렸어. 아, 여기까지 요것도 따고, 아, 어우, 이것도 따보고, 어우, 어휴, 토닥토닥 해주고, 어, 이거 한 뭉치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야, 이야, 어우, 장관입니다. 정말 장관. 이야, 포자 여기다 묻어주고, 어, 굴러가는 거 맞고, 어우, 포자까지 다 떨어졌네. 아, 포자 다시 여기다 넣어주고, 꼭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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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져주고, 비 오면 떠내려가지 않게. 어우, 이야, 이렇게 사람이 다녔는데도 이런 게, 어우, 이렇게 숨어 있었다는 게, 어우, 믿기질 않아요. 어, 이렇게. 자, 다 땄습니다. 이렇게 이만큼 땄습니다. 여기 또 이렇게 또 소뚜껑이만한 게 저기까지, 아, 싹 숨어 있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게 숨어 있습니다. 기가 막히게 숨어 있었구나. 이렇게 클 때까지. 와, 이거, 우와, 우와, 지구 끝까지 뿌리가, 으쌰샤샤, 우와, 와, 소천엽 같이, 어우, 어우, 여기도. 이제는 뭐 다 클 대로 커가지고 이제는 조그만 거 딴다고 태클 거는 사람 없겠지요. 으이씨야, 어우, 으이씨야, 으이씨야. 토닥토닥 해주고, 내년에도 부탁해를 해주고, 내년에도 부탁해를 해주고, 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있으니까 모르잖아요, 그죠? 어, 요걸 누가 알겠어? 이거 하늘비 아니면 요거 알겠어요? 하늘비 아니면 모르지. 오, 뱀인가, 뱀인가, 뱀인가 뭔가. 이게 뭐 그냥 떨어지네. 이 힘도 안 되는데. 아, 뱀굴이네, 여기. 뱀굴, 어, 뱀굴. 저 뱀굴이래 갖고 그냥 떨어졌네. 아, 뱀한테 물릴 뻔했습니다, 저렇게.
칠 점 사한테 뻔했어요. 뻔. 물린 건 아니고 뻔. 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게 다냐. 이게 다냐. 여기죠. 능이가. 어우, 능이가 저기에 저렇게 있어가지고 저거를 딸라 그랬더니 이렇게 칠 점 사가, 야, 머리는 조그만데? 절로 가. 절로 보내 따지 저거. 또 굴로 들어가냐? 또 굴로 들어가냐? 아, 뭘 잡아먹었는지. 절로 내려가. 내려가. 절로 가. 이렇게 능이 옆에 왜? 응? 이렇게 능이 옆에. 이렇게 능이 옆에. 응? 왜 있냐고, 왜? 절로, 절로, 쑥 가. 저 능이를 벗어나라. 능이를 벗, 벗어나. 절로 가. 저 멀리 가. 그렇지. 새끼야, 왜 능이 옆에 있어? 절로 가. 어휴, 이 새끼. <laughs> 아주 멀리 보냈습니다. 멀리. 멀리 보냈습니다. 여기, 이 능이 딸라려다가, 야, 이렇게요. 사람이 이렇게 엄청나게 다녔잖아요. 이렇게. 한번 따보도록. 어우, 지금 뱀을 봤더니, 어우, 겁납니다. 어이씨야, 어우, 굴러갈 뻔했네. 어이씨야, 어이씨야, 어이씨야. 토닥토닥, 어우야. 토닥토닥 해주고, 어우, 뚜두둑, 뚜두둑. 이것도 뚜두둑, 뚜두둑. 만큼 땄습니다. 어우, 살무사가 여기에 있었잖아. 토닥토닥 해주고, 여기도 아, 토닥토닥 해주고. 어우, 우리 한 송이 또 만났는데, 아우, 여기 때문에 또 있네. 이렇게, 어우, 이렇게, 어우, 한 송이인 줄 알았더니 두 송이야. 이렇게 있으니 이걸 아냐고. 아우, 아, 아우, 벌레. 아우, 벌레. 이것도, 아우, 벌레지. 이렇게 먹을 만한 거 땄습니다.
Makes you wonder.